1989년 미국 시애틀 연안의 휘드비 해군기지. 소련 잠수함을 탐지하는 수중 음향 탐지 체계에 낯선 소리가 포착됩니다. 음? 이건 좀 이상한 소리 같은데? 음향 전문가인 조지프 조지가 말했죠. 아무래도 고래 같아. 보통 이 지역의 대왕고래라면 15에서 20Hz의 소리가 잡혀야 되는데 이 낮고 깊은 소리는 52Hz에서 깜빡거리고 있었습니다. 이 소리는 안개 낀 바다에서 울리는 뱃고동 소리 같았죠. 만일 이 소리의 주인공이 고래라면 수십 년 동안 혼자서 바다를 헤엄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고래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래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52Hz의 소리를 내는데 왜 외로운 고래라고 불리게 됐을까? 고래는 같은 음역대에서 소리를 내야 소통이 가능한데 52 고래는 아무도 들을 수 없는 52Hz 주파수로 소리를 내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52Hz 고래는 외로운 고래가 된 거예요. 그 이후에도 52Hz 고래의 노래는 계속해서 포착됩니다. 이듬해에도 그 이듬해에도. 음향 전문가인 조지프 조지는 해양연구소에서 일을 하며 52Hz 고래를 연구했죠. 그리고 2004년 심해연구학술지에 북태평양 52Hz 고래의 소리의 12년간의 추적이라는 논문을 발표했죠. 우리는 이것이 어떤 종인지 모른다. 두 고래의 잡종인지 비정상적인 기관을 가진 고래인지도 분명치 않다. 이 드넓은 바다에서 딱 한 마리만 이 소리를 낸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다. 그럼에도 12년간의 모니터링을 세밀하게 분석해보면 이 소리는 딱 한 마리에서 나는 소리다. 고래는 노래를 불러요. 특히 혹등고래의 노래가 유명하죠. 또 혹등고래의 노래는 외계의 지적 생명체에게 보내는 골든 레코드에 실려서 보이저 1호를 타고 현재 태양계를 벗어나서 성간 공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특히 과학자들은 혹등고래의 노래를 집중해서 연구했는데 수컷들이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때로는 자신이 있는 위치를 알리기 위해 소리를 낸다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지구에서 가장 큰 생명체인 대왕고래도 노래를 합니다. 10에서 40Hz대의 저주파인데 화려한 혹등고래의 노래보다 낮고 웅장하죠. 그리고 대왕고래의 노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데요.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들을 수 있대요. 인천 앞바다에 사는 고래가 친구야 뭐하니 라고 부르면 오사카 앞바다에 있는 고래에게서 응답이 오는 거죠. 나 이제 저녁 먹으러 간다. 그런데 아주 정교한 청음 장치로는 고래 노랫소리가 수천 킬로미터 밖에서도 들린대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전혀 다른 사회 구조 속에서 고래들이 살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다시 52 고래 이야기를 해볼까요? 52헤르츠 고래가 다시 소환된 건 2015년이에요. 영화감독 조시 지먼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인 킥스타터를 통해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한 탐사비용 펀딩을 모집한 거죠.
Hi, I'm Joshua Zeman.
And I'm Adrian Grenier.
And we're here on Kickstarter to ask for your help with our search.
With our quest.
Yes, our quest to hear the call of the elusive creature known as 52. So what is 52?
Well, it all starts with a story.
이후 조시 지먼은 외로운 고래 탐사팀을 조직해서 52헤르츠 고래를 찾아 나섭니다. 넓디 넓은 북태평양에서 고래 한 마리를 찾는다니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보다 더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서 그럴까요? 아직까지는 특별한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52헤르츠 고래의 정체를 추정해 볼 수는 있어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가장 외로운 고래로 20세기 초반 무분별한 포경으로 다 포획돼 사라지고 이 종에서 단 한 마리만 외롭게 살고 있다는 얘기죠. 둘째, 대왕고래와 참고래의 잡종이라는 가설입니다. 이로 인해서 특이한 발성기관을 가지고 태어나서 다른 노래를 부른다는 거죠. 셋째, 대왕고래이지만 발성기관 장애 때문에 52Hz의 노래를 한다는 추정입니다. 해양연구소 연구 책임자인 존 힐러브랜드 스크립스 교수는 52Hz 고래는 현재 대왕고래 무리 집단에 속해 있으며 대왕고래와 참고래의 잡종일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또 다른 연구자들은 52Hz 고래가 미기록 신종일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지만 우리나라 고래연구센터의 한 연구원은 만약 내기를 한다면 비정상적인 발성기관을 가진 대왕고래라는 데 걸겠다고 할 정도로 아직 52Hz 고래에 대해서 알려진 건 많지 않아요. 어쩌면 지금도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래는 넓디 넓은 북태평양 어느 곳을 헤엄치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의 웅장한 저음이 수천 킬로미터 대양 곳곳에 가 닿겠지만 안타깝게도 응답을 받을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고래도 이 소리를 들을 수 있기는 하지만 그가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다행인 것은 52 고래에게는 함께 다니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대왕고래의 이동 경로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지먼 감독은 52 고래는 단지 소통의 벽이 있을 뿐 무리 안에서 충분한 이해가 있을 수 있다고 말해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속의 주인공 우영우가 소중한 조력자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드라마에서 우영우의 명함 뒷번호가 5252라고 적혀 있는데 바로 이 5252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래 52헤르츠 고래를 의미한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또 이 52헤르츠 고래는 BTS의 Whalien 52에도 등장을 합니다. 이 넓은 바다 그 한가운데 한 마리 고래가 나지막히 외롭게 말을 해. 아무리 소리쳐도 닿지 않는 게 사무치게 외로워 조용히 입 다무네. 그런데 힐러브랜드 교수가 주목하는 것은 전 세계 대왕고래의 노래가 점차 낮고 묵직해지고 있대요. 그 이유는 아직 수수께끼지만 한 고래가 낮게 노래를 부르자 다른 고래들도 따라 부르면서 전체 고래 집단의 행동이 바뀌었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50Hz 고래의 주파수 또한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47Hz까지 낮아졌다고 해요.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이 현상이 52Hz 고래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죠. 다만 사람들도 나이를 먹으면 목소리가 묵직해지듯이 고래 노래도 나이가 들면서 낮아진다고 해요. 그런데 우 to the 영 to the 우, 우영우가 헤드폰을 끼고 듣고 있었음직한 몸길이 11에서 16m, 체중은 30톤이 나가는 혹등고래의 웅장한 노랫소리는 듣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리듬감 있게 패턴이 반복되는 혹등고래의 노랫소리에 사람의 뇌가 반응하기 때문이래요. 저주파 소리를 들으면 사람의 뇌파도 주파수가 낮아지면서 잠자는 상태와 비슷해진다고 합니다. 혹등고래의 노래소리는 아주 정교한데요. 리듬과 정해진 호흡, 패턴이 있는데 이것들이 모여 반복되면서 하나의 노래가 되는 거죠. 이런 음역체계는 일종의 문법인 셈이죠. 연구자들에 따르면 고래의 노랫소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복잡한 음향 패턴을 가지고 있고 단순히 짝짓기를 위한 노래 이상의 복잡하지만 확실한 주제가 있다고 해요.
또 하나 신기한 사실은 고래는 늘 똑같은 소리로 노래하지 않는다는 거죠. 야생동물보호협회는 아프리카의 동쪽 바다와 서쪽 바다에서 서식하는 혹등고래의 노랫소리를 5년간 녹음해서 분석한 결과 이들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유사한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두 집단이 매년 어떤 특정한 곳에서 만나 서로의 노래를 듣고 배우기도 하면서 좋은 노래는 서로 퍼뜨리기도 한대요. 2003년 가봉 해안의 혹등고래가 부르는 노래는 마다가스카르 혹등고래 노래보다도 세련됐다고도 합니다. 우리도 유행하는 노래가 있고 또 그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어떤 문화를 형성해 가듯이 고래에게도 이와 유사한 문화가 있다는 거죠. 새로운 노래가 만들어지면 고래들은 몇 달 만에 멀리 떨어진 개체에게 이 노래를 전달하고 배워서 서로 공유한다고 합니다. 연구자들은 이렇게 달라지는 노래를 기록은 하지만 해석하기는 어렵대요. 흥미로운 논문 하나 소개할까요? 미국 워싱턴 대학교에서 북극고래 노래를 연구해서 논문을 발표했는데 혹등고래의 노래가 클래식 음악이라고 한다면 북극고래의 노래는 재즈와 같다. 북극고래 노래 소리는 흑동고래에 비해서 훨씬 자유분방해서 흥이 나는 대로 연주하는 즉흥곡 같은 느낌을 준다. 또한 북극고래 역시 놀랍게도 매년 새로운 노래를 부른다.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고래는 원래 육지를 보행하면서 물가와 육지를 오가는 포유류 동물이었지만 오랜 시간을 거쳐 바다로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고래의 외형은 물고기와 비슷하지만 내장기관은 포유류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이집트 사막에서 발견된 3,700만 년 전 고래 화석에서는 뒷다리도 발견이 되었고요. 포유류인 고래는 사람과 가장 유사한 유전자를 지닌 바다 생물이자 북극고래의 경우 수명이 200살 가까이 돼서 의학계에서는 그들의 수명과 잠수 비밀을 풀어서 인간 수명과 질병 연구에 활용하기 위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과 유사한 유전자를 가지고 사람처럼 각자의 언어와 식생활 습관이 있는 인간을 닮은 동물 고래. 고래들의 노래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까요? 언젠가 우리도 그들의 노래를 이해하는 날이 올까요?